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KIIP 중간평가 실전 모의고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3회 모의고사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들이라는 것은 그냥 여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육아와 일을 어떻게 해요? 같이 합니다. 같이 하다. 둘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아라는 것은 아이를 키우다, 키우다 이런 의미죠. 또는 키우다 대신에 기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육아를 해요. 내 인생에서. 그리고 또 뭘 해요? 일도 합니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는 거죠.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을 하거나 이렇게 둘 다 동시에 같이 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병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병행이라는 말을 언제 자주 쓰냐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아르바이트를 해요. 아르바이트도 하고요. 그리고 학교도 다닙니다. 학교도 다닌다. 그러면 일과 공부를 어떻게 해요? 둘 다 하고 있죠. 둘 다 하는 것을 병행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과 공부를 병행하다 아주 자주 쓰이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일과 육아를 병행하다 이것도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육아와 일을 병행하다, 병행하기가 어려워서 출산은 뭐예요? 아이를 낳다라는 겁니다. 아이를 낳다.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아이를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 이것을 출산이라고 이야기한다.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육아라는 말이 있는데 양육한다 아이를, 여기 양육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양육이라는 것은 키우다, 기르다 이런 뜻입니다. 양육하다라는 말을 꼭 알아두시고요. 뭐 성장하다, 취직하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자, 2번을 봅시다. 약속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걱정했는데 회사 앞에 빈 택시가 있었어요. 와, 잘 됐네요. 자, 이렇게 회사에서 나왔어요. 회사에서 나왔는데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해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짜잔! 택시가 있어요. 택시가 여기에 있어서 바로 탈 수 있었습니다. 이거 보면은 어떻게 해요? 와, 잘 됐네요. 럭키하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Good timing. 이렇게 시간이 잘 맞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을 마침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침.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가 먹고 싶어요. 아, 커피가 너무 먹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친구가 와서 준이야, 커피 두 개를 이렇게 사왔어요. 커피 마실래? 이러면서 줬어요. 그래서 아, 커피가 마시고 싶었는데 마침 친구가 사다 줬어요. 그 타이밍, 이런 느낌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라리라는 말을 좀 보고 갈 텐데요. 차라리는 좀 중요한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영화를 볼래요? 놀이공원에 갈래요? 영화도 좋고요. 놀이공원도 좋아요. 그런데 놀이공원이 더 좋습니다. 그러면 놀이공원을 선택하게 되겠죠. 그런데 살아가면서 이런 표현, 이런 느낌도 있어요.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둘 다 안 좋아요. 둘 다 싫어요. 이럴 때 예를 들면 설거지 할래요? 청소할래요? <laughs> 설거지도 싫어요. 그리고 청소도 싫습니다. 그런데 어느 게 더 싫어요? 저는 설거지가 진짜 싫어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설거지를 할래요. 설거지를 할게요. 이렇게 설거지를 선택하겠죠. 아니. 설거지가 싫으니까 다시 청소를 선택하겠죠. 설거지가 싫으니까 청소를 할게요. 난 설거지가 너무 싫으니까 청소를 할게요. 하지만 청소가 좋아서 선택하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설거지를 하느니 차라리, 이때 차라리가 들어갑니다. 차라리가. 그래서 나는 설거지가 너무 싫기 때문에 안 합니다. 그러면 청소도 싫지만 그냥 청소를 할게요. 이런 의미로 차라리라는 겁니다. 나쁜 것을 선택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런 느낌으로 차라리라는 표현을 쓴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혼식이 끝나면 결혼식에 온 하객들을 위한 결혼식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신랑과 신부가 있고요. 여기에 누군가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누군가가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이 사람은 MC예요. MC. 그래서 사회자, 결혼식 사회자라고 하죠. 그런데 두 사람이 결혼했다는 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건요. 여기에 주례 선생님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주인공들은 이 사람들이죠. 신랑과 신부, 이 사람들이 결혼식의 주인공이고요. 진짜 진짜 주인공은 신랑이 아니라 신부다. 결혼식의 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 두 사람만 아니면 네 사람만 있으면 안 되고요. 여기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축하하러 온 사람들이죠. 축하를 해주러 온 사람. 축하하기 위해 온 고객. 이렇게 표현해볼까요? 그래서 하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객들이 왔죠. 신랑 신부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식을 다 올리고 나서 이 하객들, 우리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와준 이 귀한 손님들, 하객들을 위해서 파티를 엽니다. 그래서 술도 주고 밥도 주고 음료수도 주고 공연도 준비하고 이런 것들을요, 피로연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결혼식이 끝나면 결혼식에 온 하객들을 위한 피로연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면접 시험은 잘 봤어요? 아, 아니요. 너무 긴장했어요. 그래서 잘 못 봤어요. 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여기 이유를 나타내는 말이 들어가야 되니까 뭐가 들어가요? 아어서, 긴장해서 잘 못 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긴장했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 없어요. 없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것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자, 이유가 있고요. 나쁜 결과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고 나쁜 결과가 나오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 이런 것들은요. 뭐뭐은 탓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뭐은 통에 이런 것들이 있고, 뭐뭐는 바람에 이런 것들이 있고요. 하나 더, 뭐뭐은 나머지가 있습니다. 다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결과가 안 좋을 때 주로 쓰는 표현들이에요. 여기 보면 너무 긴장했어요. 잘 못 봤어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잘 못 봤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일회용품 사용은 건강에 나빠요. 그리고 쓰레기도 많아져요. 그래서 건강에 나쁘다 플러스 쓰레기도 많아진다. 환경에도 안 좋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플러스 되는 표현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요? and라는 표현은 어떤 게 있냐면 뭐뭐고가 있어요. 뭐뭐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준 선생님은 잘생겼어요. 그리고 수업도 재미있게 해요. 라고 하면 좋은 거 좋은 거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준 선생님은 잘생겼고 수업도 재미있게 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뭐은 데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임준 선생님은 잘생긴 데다가 수업도 재미있게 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뭐뭐을 뿐만 아니라 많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아니라 임준 선생님은 잘생겼을 뿐만 아니라 수업도 재미있게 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요. 뭐 잘생긴 것은 물론이고 수업도 잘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고 잘생긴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수업도 잘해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고급 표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봅시다. 뭐뭐은 데다가 여기 나와 있네요. 뭐뭐은 데다가 똑같은 표현으로는 뭐예요? 나쁠 뿐만 아니라 쓰레기도 많아져요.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 같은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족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가족 형태, 가족의 모습을 이야기할 텐데요. 일단 맞벌이 부부부터 좀 보도록 하죠. 맞벌이 부부는 맞, 함께, 함께라는 뜻이죠. 함께, 벌이, 벌이라는 것은 벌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무엇을 벌다? 돈을 벌다. 돈을 어떻게 벌어요? 일을 해요. 그러니까 함께 일하는데 누가 누가 일해요? 아내와 남편이 함께 일합니다. 둘 다 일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내도 돈을 벌고 남편도 돈을 벌고 엄마도 돈을 벌고 아빠도 돈을 벌고 이런 경우에 맞벌이 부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다음에 주말 부부를 봅시다. 주말 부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부산이에요. 부산이고요. 여기는 서울이 있습니다. 서울. 근데 서울에는 남편이 살고 있고요. 부산에는 아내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남편이 서울에서 일주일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다가 금요일 밤에 부산으로 옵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함께 있어요. 주말에 함께 있다가 또 이제 일요일 밤이 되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주말에만 여기에 있고요. 여기 평일에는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에는 떨어져 있고 주말에만 부부가 함께 있는 경우를요. 바로 주말 부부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지난번에 다문화 가족을 한번 얘기했는데 이 다문화 가족은 두 가지다. 하나는 한국에 있는 외국 가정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엄마도 외국 사람, 아빠도 외국 사람, 아이들도 외국 사람. 그런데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부부 중에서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 중에 둘 중에 하나는 한국 사람, 아내는 외국 사람, 또는 아내가 한국 사람, 남편은 외국 사람. 이런 경우에는 다문화 가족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자, 마지막으로 입양가족을 좀 보도록 합시다. 입양가족은요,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면 결혼을 하겠죠. 결혼을 하는데 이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나올 수 있어요. 아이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아이가 아니라 다른 데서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너는 내 딸이야, 너는 내 아들이야 그러면서 가족을 이루고 살아요. 이렇게 와서 가족을 이루고 살면 이렇게 입양이라고 하는데, 다른 데서 데려온 아이를 입양이라고 하는데 입양한 아이를 같이 키우는 그런 가족을요, 입양가족이라고 합니다. 내가 배로 낳은 자식이 아니라 다른 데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너는 내 딸이야, 내 아들이야 라고 하는 것을 입양이라고 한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다른 사람이 낳은 아이를 자식으로 삼아 생각하고 키우면서 함께 사는 가족의 형태, 바로 입양가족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품의 유통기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보도록 합시다. 유통기한이 지나도 일정 기간까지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 맞아요? 유통기간이 지나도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다른 SNS를 통해서 많이 이런 안내를 받았을 텐데요. 유통기한이 좀 지나도 괜찮습니다. 이 유통기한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공장에서 물건을 가져와 가지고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가서 그 다음에 소비자들에게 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유통이라고 하는데 이 유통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기간을 얘기하기 때문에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기간은 조금 더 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올바른 방법으로 보관하지 않으면 유통기한 이내에도 식품이 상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우유를 생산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냉장 처리가 되겠죠. 냉장고처럼. 여기에도 냉장고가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도 냉장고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냉장고가 없이 오면 여기에서 삐 바로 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보관하지 않으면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문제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판매자가 식품 등의 제품을 소비자에게 팔 수 있는 날짜가 유통기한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유통기한을 표시할 때는 연, 월, 일 그리고 시간까지 모두 표시해야 된다. 시간은 아니에요. 보통 일까지만 표시하고요. 아주 특별한 제품들 몇 가지만 시간까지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어려운 문제가 나왔는데요. 그냥 상식을 비춰봐서 시간? 시간은 의무가 아닌 것 같은데, 모든 제품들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월 20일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을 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해요. 라고 했습니다. 일단 5월 20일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세계인의 날이에요. 그래서 이날을요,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 이주민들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주민들과 한국인들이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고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는 거예요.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그래서 다문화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더 좋은 다문화 사회를 만들자, 이런 의미에서 세계인의 날을 언제? 2007년에 제정을 했습니다. 2007년에. 그래서 세계인의 날은 5월 20일이다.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5월 20일이 세계인의 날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그냥 딱 보고 바로 답을 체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이렇게 길게 썼어요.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길게 쓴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예를 들어서 면접 볼 때 세계인의 날을 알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인의 날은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과 한국인들이 올바른 다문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제정한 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좋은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2007년에 그런 목적, 그런 취지로 제정되었습니다. 5월 20일입니다. 이렇게 다 얘기하면 너무 좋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어린이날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를 위한 날이죠. 5월 5일이 되겠고요. 성년의 날, 이건요 5월이에요. 5월인데 며칠이에요? 몰라요. 선생님 왜 몰라요? 아, 매번 달라집니다. 왜냐면 5월 셋째 주 월요일이에요. 선생님 모르는 게 아니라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며칠인지는 모르지만 셋째 주 월요일이다. 만 19세가 된 아이들, 그러니까 이 만 19세라는 건 성인이죠. 어른이에요. 어른이 된 것을 축하하기 위해 만든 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버이날은 5월 8일인데요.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해서 어버이를 부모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부모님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교육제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교육제도는요, 일단 6, 3, 3, 4제라고 하는데, 자, 여기는 초등학교죠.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초등학교 6년과 중학교 6년은요, 6 플러스 3, 9죠. 9년 동안 의무교육이 됩니다. 의무교육. 그리고 이만큼은 무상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무상교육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는 의무교육, 그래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교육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대학교는 제가 4년이라고 했는데 2, 3년제 대학도 있고요. 4년보다 더 오랫동안 다녀야 되는 학교, 뭐 의학대학교 이런 것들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봅시다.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교육에는요, 이런 얘기 있어요. 초등교육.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면 좋아요. 초등교육, 중등교육 기관이요. 교육기관. 중등교육기관. 그 다음에 고등교육기관이 있습니다. 무상교육. 고등교육기관이 있어요. 그러면 초등교육기관은 초등학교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중등교육기관은 중학교겠네요. 네, 맞습니다. 고등교육기관은 고등학교겠네요. 아니요, 틀립니다. 틀렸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여기에 들어가요. 고등학교 이렇게 들어가고요. 고등교육기관은 그 다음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대학교, 대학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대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면 학사 학위를 받고요. 학사. 대학원을 졸업하면 석사와 박사 학위를 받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교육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자면 교육을 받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 교육을 받습니까? 초등학교, 아니 그 전에 유치원 때부터 교육을 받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그리고 끝! 끝납니까? 아니죠. 교육이라는 것, 공부라는 것은요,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하는 거다. 그래서 응애, 응애 이렇게 태어나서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평생 교육을 받는다 해서 평생 교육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평생 교육은 여러 기관에서 받을 수 있다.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사이버 강의로도 많은 것들을 통해서 평생교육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한국의 교육제도는 9334가 아니라 6334 제도를 도입하고 있죠. 초등학교는 의무교육이지만 중학교는 의무교육이 아니다. 여기 써놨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의무교육입니다. 자, 직업과 관련된 전문기술을 배울 수 있는 곳은 전문대학이다. 맞죠? 네, 전문적으로 전문적인 업종에 대해서 배웁니다. 지나친 교육열 때문에 부작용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사교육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대학에 많이 진학하지 않는다? 이것 좀 봐야 돼요. 대학에 많이 진학합니다. 70%가 대학교에 진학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요, OECD 가입국 중에 1위예요. 제일 많이 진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건 틀렸죠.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민자 대상 상담센터에서 상담하는 분야가 아닌 것은, 여기를 봅시다. 가족에 관련된 문제. 이민자 같은 경우에는요, 결혼 이주민 여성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과 결혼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주민 여성의 예를 들어봅시다. 이주민 여성을 <clears throat> 보면 일단 남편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남편의 가족과의 문제가 있겠죠. 남편의 가족, 그러니까 남편의 어머니, 아버지, 형제들 이런 관계에서의 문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또 한국에서 생활할 때 자녀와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맞고요. 그다음에 취업과 관련된 문제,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한국에서 직장을 구해요. 또는 뭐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이런 것들도 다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과 관련된 문제, 생활하는데 뭐가 문제 있어요? 생활할 때는요, 당연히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특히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언어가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언어가 잘 안 통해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 역시 언어의 문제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죠. 이런 문제를 얘기합니다. 여기는 되게 유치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취미가 뭐예요? 이렇게 <laughs> 상담을 합니까? 이민자 대상으로 취미에 관련된 문제는 상담하지 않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요, 환경 문제를 좀 보도록 합시다. 환경 문제. 환경 문제는 먼저 환경 오염이죠. 그래서 쓰레기가 많아집니다. 쓰레기가 많아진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죠. 쓰레기가 많아지고 오염이 되죠.
오염이 되면서 뭐가 생기냐면 일단은 이상기후가 생겨요. 이상기후. 그러니까 날씨가 이상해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날씨가 이상해지고 이렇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자, 이상기후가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에 이제 오염을 통해서 global warming, global warming 이렇게 써봅시다. 자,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지구온난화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구온난화. 그래서 쓰레기가 많아지고 오염이 되면 지구온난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지구온난화 때문에 날씨가 이상해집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환경 문제에 대해서 천천히 자세히 이야기한 이유는요. 이게 인터뷰, 그러니까 면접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환경 문제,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환경을 보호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쓰레기가 많아졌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연, 배기가스죠. 배기가스, 폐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오염들이 생겼죠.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환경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하면 사람들이요, 경제가 많이 발전했어요. 산업이 발전하면서, 산업이 발달하면서 쓰레기가 많아졌고요. 배기가스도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공장 폐수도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쓰레기가 늘고 더러운 것들을 많이 배출하면서 환경이 많이 오염됐고요. 그리고 이산화탄소 수치가 높아지면서 글로벌 워밍, 지구온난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상한 날씨, 이상기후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기업에서도 일회용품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 소비자들도요, 일회용품을 되도록 적게 사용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매연이나 그다음에 배기가스, 폐수 이런 문제들은 더 좋은 기술을 도입해서 좀 줄일 수 있도록, 정화시켜서 내놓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구 여기를 좀 볼게요. 지구 기온이 상승하는 현상을 여기라고 썼어요. 지구 온난화죠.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는 현상을 지구온난화라고 하는데, 이러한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세계 곳곳에 이상한 날씨, 이상기후가 나타나고 있다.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는 여름 기온이 50도까지 오르고 겨울에는 폭설과 한파로 기온이 영하 30도까지 내려가기도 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어서 최근 들어 봄과 가을은 짧아지고 여름과 겨울은 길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요것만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폭설이라는 것은 눈이 내리다. 눈이 내리는데 아주 많이, 아주라고 하는 것보다 너무라고 해야 돼요. 너무 많이 내리는 것을 폭설이라고 합니다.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그냥 와 눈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눈이 이만큼 쌓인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상한 날씨죠. 폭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파를 봅시다. 한파, 겨울에는 날씨가 어때요? 춥다. 춥다인데요. 너무 춥다. 이런 것들을 한파라고 얘기합니다. 반대말 봅시다. 폭염이라는 게 있어요. 폭염은 뭐예요? 여름에 너무 덥다. 써드릴게요. 너무 덥다. 너무 더운 것을 폭염이라고 하고 너무 추운 것을 한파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서 모의고사 3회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모의고사 4회를 들고 다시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